안녕하세요. 자녀와의 소통 이대로 괜찮은가의 4강, 관계를 지키는 소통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잘 형성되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보통 아이들이 어릴 때 스킨십을 좀 많이 해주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핸드폰도 충전을 해야 쓸 수 있죠. 그것처럼 아이들을 아침마다 아이들이 일어나면 배터리 충전하면서 이렇게 안아주세요. 그러면 아이가 힘들 때, 학교에서 뭐 좀 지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슬그머니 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아요. 배터리 충전해 달라고. 힘들 때 생각나는 사람이 부모가 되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잘한 것, 좋은 것을 얘기하는 거는 뭐 누구한테나 할 수 있지만 자기가 정말 어려운 거, 힘든 거, 아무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걸 얘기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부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항상 배터리 충전을 해준다고 하면서 안아주면 아이가 나중에 이제 캠프 떠나기 전에 뭐 2박 3일, 1박 2일로 어디를 좀 장기간 가야 될 때는 뭐 부모가 와서 인사하라고 하지 않아도 아이가 와서 이렇게 볼에 뽀뽀하고 갑니다. 잘 갔다 올게요 라고 하면서. 그래서 이런 관계가 형성되어졌다면 아, 그래도 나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잘 형성해 왔구나라는 걸 또 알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아이가 이야기가 많아져요. 캠프를 갔다 왔다거나 친구들하고 오늘 같이 밥을 먹고 왔다면 아이들이 오늘 어떤 얘기들을 했는지, 친구가 어떤 고민이 있는데 어떤 이야기들을 했는지, 캠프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근데 그런 관계 형성이 제대로 잘 안 되면 아이가 연령이 높아질수록 절대 얘기 안 해요. 집에 오면 문 닫고 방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우리 아이가 밖에 나갔다 왔는데 이야기가 많다. 그러면 아, 그래도 내가 자녀와 소통을 잘 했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계를 지키는 소통 방법 첫 번째 어떤 게 있을까요? I 메시지라고 하는데 나를 이용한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주어가 you가 될 때에는 어떤 비난이나 지적의 의미로 이야기가 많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나를 주어로 하게 되면 내가 지금 너에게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의사표현을 하게 되고요. 또 지금 나는 이 일 때문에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잘 전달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문제 해결의 분명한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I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한 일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사람에게 뭐 편지를 썼거나 메일을 보냈는데 아직 답장이 없을 상황에 왜 아직도 답장을 안 줬어? 언제 답장 줄 거야? 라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나는 아직도 너의 답장을 기다리고 있어 라고 아이의 메시지로 얘기를 하면 훨씬 더 공격적이거나 비난하는 의미보다는 지금 빨리 보내줘야 되겠구나라는 메시지를 좀 부드럽게 우리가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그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이야기, 특히 뭔가를 중요한 어떤 지적이나 잘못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첫 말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저는 이 마지막 말의 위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앞에서는 네가 이런 부분은 이렇게 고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충분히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그래도 가는 아이의 뒤통수에 그래도 엄마는 너를 사랑해 라든지, 그렇지만 너는 뭐든 마음 먹으면 잘할 수 있는 아이야 라든지, 오늘 나와 같이 한 약속은 잘 지킬 거라고 나는 믿어 라든지, 이런 마지막 말을 해주면 이 마지막 말은요, 아이의 그 허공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아이가 최소한 30초에서 만약에 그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다른 사람이 방해만 하지 않으면, 다른 어떤 상황이 와서 분위기가 깨지지만 않으면 혼자 놀이를 한다거나 혼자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는 최대 5분까지도 그 마지막 말은 이 아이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아이가 나는 참 괜찮은 아이야. 비록 이번에 실수를 했지만 나는 뭐든 마음먹으면 잘할 수 있는 아이야. 그리고 나는 이러한 행동을 했었을지라도 우리 부모님은 나를 사랑해. 그리고 나는 앞으로 내가 약속한 거를 잘 지킬 거라고 우리 엄마는 믿고 있어. 라는 이 마지막 말이 이 아이의 뇌리에 계속 남아서 훗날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성적을 잘못 받아올 때도 있고 친구와 다툼이 있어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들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쓰러지지 않고 거기에 좌절되지 않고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보석으로 이 마지막 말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아이에게 어떤 훈계를 한다거나 뭐 야단을 치는 경우도 있고 아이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마지막 말만큼은 꼭 아이에게 긍정적인 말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이도 아무리 어린 아이일지라도, 어린이집을 다니는 아이일지라도, 유치원을 다니는 아이일지라도 그 유치원 생활이 아이에게는 사회생활이에요. 여러분들 직장에 다녀오면 상당히 피곤하죠. 가서 스트레스도 많죠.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무언가 가서 자신이 독립적으로 어떤 것을 해야 되고 또 또래와의 관계를 맺어야 되는 것들이 아이에게도 하나의 사회 경험이고 사회생활이고 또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아이가 집에 돌아왔을 때에는 좀 쉼을 얻을 수 있는 게 중요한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눈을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 컨택이라고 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길게 못 봅니다. 아이하고 한 30초 정도만 엄마 눈을 볼래? 우리 눈을 보고 한번 눈 얘기해보자 하면서 눈을 보고 오늘 어땠어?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얘기를 하면 30초만 해도 부모와 아이 간의 그런 서로 하루 종일 있었던 스트레스가 이렇게 치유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최대 한 3분 정도, 이제 연령이 높아질수록 한 3분가량은 매일 아이하고 눈을 마주보면서 이야기하면 좋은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엄마가 막 너무 바빠서, 아빠가 너무 바빠서 막 어떤 일에 몰두하다 보면 아이는 옆에 와서 막 얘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엄마, 엄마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바쁘니까 아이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고 그랬니? 그랬어? 응, 응 하고 건성으로 대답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면 아이가 나중에 여러분들은 발표 잘하고 말 잘하는 아이가 됐으면 좋겠죠. 어디 다른 사람들 앞에 나가서 프레젠테이션 잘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죠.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아이가 차분하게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을 논리정연하게 시간에 맞춰서 이야기를 잘 해나가야 되는데, 누군가가 급하게 막 급한 일을 하면서 대충대충 듣는데 자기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말이 버벅거려지고 빠른 시간 안에 자기의 얘기를 다 하고 싶어 하니까 조금 좀 급해지고 이런 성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셔도 아이가 무언가 얘기하려고 할 때는 꼭 눈을 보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필요한데, 이 아이 컨택을 통한 이야기를 할 때에 중요한 것은 반영적 대화를 우리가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눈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reflective dialogue라고 하는데, 이 반영적 대화는 무엇이냐면 아이의 말을 그대로 받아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경청하고 아이의 말을 먼저 경청한 후에 공감하는 얘기를 반영적으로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와 눈을 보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오늘 유치원에서 재미있었니? 그러면 이제 아이가 오늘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왜 속상했을까? 라고 반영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친구가 장난감을 뺏어가서 오늘 울었어요. 저런, 친구가 장난감을 갑자기 가져가니까 얼마나 놀라고 속상했을까? 얼마나 속상했으면 네가 울었겠니? 라고 공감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근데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친구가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 속상했지만 친구가 미안하다고 그래도 사과를 했구나. 그래서 같이 놀았어요.
화해하고 나서는 또 친구하고 같이 놀았니? 그래, 그러면 혼자 노는 것보다 친구하고 같이 놀아서 더 재미있었지? 라는 식으로 아이의 눈을 보고 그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얘기하면서는 어떤 부모가 그거를 판단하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뭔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왜 그때 그랬니? 그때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해결 방안을 주려고 하지 말고 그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이가 하는 얘기를 그대로 받아서 반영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공감해주면 아이는 스스로 많은 얘기를 내가 털어놓아도 믿을 만한 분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거기에서 그동안 하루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다 치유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참 중요한 건데 우리 아이가 정직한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죠. 근데 이렇게 정직한 아이가 되기 위해서는 아이가 어릴 때 너무 순수해서 자기가 잘못한 것도 솔직하게 얘기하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 시기에 부모님이 잘못한 것만 보고 야단치지 않고 그래도 네가 이런 것들을 잘못했지만 앞으로는 그걸 안 할 거라고 믿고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얘기를 칭찬을 해주면 나는 네가 정직해서 참 자랑스럽구나 라고 얘기해주면 아이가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 내가 잘못된 행동이 있을 때 감추지 않고 그거를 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내가 그래도 솔직하고 정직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칭찬을 받았구나. 그러면 다음에도 혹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아이가 혹시나 실수를 하거나 그런 일이 있어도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아이가 나에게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아이라는 거는 상당히 자랑스러운 일이고요. 앞으로 이 아이가 어떤 얘기를 해도 내 아이가 혹시 이거 그냥 거짓말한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관계 형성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때로는 이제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실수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우유를 한 만 3세 정도 되면 이제 자기가 무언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우유도 자기가 따라서 먹겠다고 해요. 대부분의 경우에 그런 기회를 많이 주길 바랍니다. 아이가 실수할 수 있는, 그러나 한번 자신이 무언가 통제하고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 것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아이가 하다가 좀 엎지르는 거죠. 그랬을 때 많은 여러 가지 이제 반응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반응은 아이에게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엄마도 가끔 흘릴 때 있어. 근데 실수한 거를 네가 좀 닦아주겠니? 라고 해서 실수한 것을 다른 사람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책임지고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걸 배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은 카페트에 우유가 좀 이렇게 쏟아지면 어른이, 성인이 깨끗하게 닦는 것이 훨씬 더 깔끔하고 빠릅니다. 훨씬 효율적이에요. 그러나 아이에게 이걸 닦으라고 하잖아요. 닦다가 카페트 옆으로 더 많이 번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실수한 거에 대해서 스스로가 책임지고 할 수 있도록, 도망가지 않고 그걸 책임질 수 있도록 하는 메시지를 아이에게 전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들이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대신 그 실수를 책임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4회 동안 자녀와의 소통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주제로 우리가 여러 가지 관계를, 소통을 통한 관계 형성에 대한 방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기억에 남는 것들을 실제로 아이들과의 관계에서 실천하시면서 정말 건강하고 탄탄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맺어가시기를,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여서는 정말 성숙한 인격체로서 이 우리의 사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리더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